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 일 오늘의 일 분 뉴스입니다. 첫 번째, 국내 기술주가 미국발 금리 불확실성과 에이아이 거품 논란 속에서도 저가 매수세 유입으로 반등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한국무역협회가 외투기업의 수출 기여도는 높지만 규제 강화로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세 번째, G 이십 국가들의 중기 성장률이 금융위기 이후 최저 수준으로 떨어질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네 번째, 브라질 COP 삼십에서 핵심 기후 의제가 교착 상태에 머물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이씨비가 최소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금리를 동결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여섯 번째, 베트남 중부에서 폭우로 홍수와 산사태가 발생해 사망자가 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한강버스에서 수심 저하로 십오 차례 선저 접촉이 발생했습니다. 여덟 번째, 신안 앞바다에서 좌초된 페리가 예인됐고 선원 두 명이 중과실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아홉 번째, 일본 아오모리에서 한국 국적의 서른네 세 남성이 부모를 살해한 혐의로 긴급 체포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캄보디아 연계 피싱 조직에 대포 통장을 공급한 조직원 쉰아홉 명이 검거되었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